해마다 새해가 되면 우리는 보통 다짐을 합니다. 올해는 내가 반드시 어떠한 프로젝트, 프로젝트를 완성해 보겠다. 올해는 반드시 합격한다. 올해는 더 건강하기 위해 열심히 운동해야지. 다이어트 열심히 해야지. 성공해야지. 투자해서 더 좋은 성과를 거둬야지. 올해는 더 화목한 가정을 만들어 봐야지. 오늘은 더 열심히, 열, 올해는 더 열심히 일해봐야지. 어, 이러한 다짐만 있는 것이 아니겠죠. 어, 신앙적인 다짐도 합니다. 우리들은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신앙적인 다짐을 해요. 올해는 성경을 꼭 일독해봐야지. 올해는 조금 더 기도해서 하나님께 응답받는 한 해가 돼야지. 올해는 더욱 예배하는 데 힘써야지. 그래서 새벽 예배도 나와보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빠지지 않고 예배에 더 참여해야지. 주일 성수를 꼭 해야지 라고 다짐을 할 때도 있습니다. 어, 한번 속으로 한번 대답을 한번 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작년에 하셨던 다짐 얼마나 이루셨나요? 많이 이루셨나요? 네, 그래도 지금 여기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있다는 것이 감사한 것 아니겠습니까? 올해 어, 우리는 어떠한 다짐을 하고 계십니까? 또 어떠한 바람이 있으십니까? 이러한 다짐을 한다는 것은요, 다시 한번 올해를 시작해 볼까 하는 마음으로부터 시작한다고 봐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다시 시작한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매년 마무리를 우리는 아쉬워합니다. 물론 만족한 마무리를 할 수도 있을 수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한 해를 정리하면 아쉬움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다시 한 해를 시작하는 순간이 오면 우리는 다시 한 번이라는 소망과 희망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다시 한번 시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 힘의 원천이 어디일까요? 나의 내면에 있는 힘일까요? 아니면 나의 외적인 요소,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 사람들은 무엇인가 다시 시작하려고 할 때 대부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내적, 외적인 요소, 힘, 능력을 바탕으로 하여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하는 다시 시작하는 힘은 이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올 한 해를 이제 다시 시작하는 우리에게 근원이 되는 힘에 대한 말씀을 이 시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힘이 우리를 다시 우리의 삶의 복된 시작으로 이끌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는 어, 앞선 본문인 미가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알아야 하는데 어, 다름 아닌 죄가 관영한 상태입니다. 사람들은 주로요, 현상만 봅니다. 내적인 것을 잘 살펴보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에는 그 안에 내적인 이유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기 자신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몸에 염증이 생기거나 아프다고 합니다. 음식을 급하게 먹은 것도 아니고 잘못된 음식을 먹은 것도 아닙니다. 건강을 해치는 일을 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아픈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닌 거예요. 내적인 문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던 겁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였습니다. 아무렇지도 않아 보였어요. 그런데 사실 하나하나 탈이 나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저도 이제 요로결석을 걸린 적이 있어요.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그때 원인이 어, 어, 이제 왜 걸렸을까? 이게 신장이 안 좋아서 그런 건가? 외적인 것에서 이제 내용을 찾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유가 따로 있었어요. 제가 그때 운동을 해서 거의 석 달 만에 한 구 킬로그램인가 십일 킬로그램인가를 뺐었었거든요. 십 년 전인데 그때 물을 많이 마셨어요. 하루에 거의 삼 리터를 마셨거든요, 운동하면서. 근데 그걸로도 부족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땀이 그 이상으로 난 거예요. 오 리터를 마셨어야 된대요, 의사 선생님이. 그 정도 운동을 했으면 오 리터를 마셨어야 된다. 그래서 물을 오 리터 먹으면서 약을 먹으면서 저는 수술 안 받고 돌을 빼냈습니다. 고통스러웠지만 그렇게 해냈어요. 뭐 다른 이야기들도 존재하겠지만 그것 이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기에 괜찮다고 해서요, 현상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문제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론 내적으로 건실하여 좋은 현상, 훌륭한 외적 상태를 유지할 수도 있는 것이겠지만 겉으로 보이는 현상이 반드시 내적인 안정을 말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지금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는 시절의 남유다 왕국은 겉으로 보기에는 큰 위기는 어, 때로는 있었어요. 있었지만 그것이 나라가 망할 정도의 위기로 보여지지는 않았습니다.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정 시대였는데 남유다 왕국이 멸망할 것처럼 보이, 보여지는 시기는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어, 미가 선지자의 선포는 달랐습니다. 이미 내적으로 무너져가고 있는 이스라엘의 타락과 부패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죄로 상해진 상태입니다. 사랑이 없는 상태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쓴 가시와 찔레를 내는 상태입니다. 경건과 거룩이 사라지고 오염된 상태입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나오는 이스라엘, 이 남유다 왕국의 내적인 상태는, 영적인 상태가 이랬습니다. 이렇게 죄가 관영한 상태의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요, 어, 저는 어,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부재입니다. 이스라엘이 사는 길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죄악이 하나님의 임재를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 참 좋아요. 괜찮아요. 뭐 문제가 때론 있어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나라가 괜찮고 개인의 삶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아닌 거예요. 그들이 점점 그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계셔야 함 자체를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계셔야 이게 계속해서 복된 나라로, 복된 개인의 삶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못하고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 죄로 인해서, 이런 죄에 빠져서요. 그래서 어, 그렇다면 남유다 왕국이 다시 일어서려면, 다시 살아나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시 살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은 어, 우리의 내적, 외적 조건이 아닙니다. 그거는 우리를 오히려 다시 시작할 수 없게 만드는 조건입니다. 우리의 내면의 힘으로 한번 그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의 힘으로, 내면의 힘으로 힘을 삼는다면 우리의 내면은 뭐밖에 없습니까? 우리는 이걸 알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 몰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우리의 내, 내 내부에, 우리의 마음 안에 뭐만 있다는 걸 압니까? 죄밖에 없다는 걸 압니다. 죄뿐입니다. 죄뿐입니다. 선한 게 없어요. 하나도. 이게 인정이 되십니까? 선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다시 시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내부에는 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내적인 힘을 의지해서 다시 시작하려고 하면 시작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외적 조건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우리의 외적 조건으로 돈, 명예, 권력, 가정, 친구, 건강 등등의 외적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을까요? 아, 시작할 수 있죠. 겉으로 보여지는 삶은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풍성하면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잖아요. 이거 원하시지 않으세요? 이 외적인 조건 다 원하시지 않으세요? 전 되게 많이 원하는데요. 이런 외적 조건이 그런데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를?
지금 이 조건들이 내게 있을지 모르지만, 있으니까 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거 우리를 다시 시작하게 할 수 없습니다. 다시 시작하려면 딛고 시작할 무언가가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보통 스스로가 힘을 발휘해 보려고 다짐을 하던가, 다짐해, 그래 결심했어 하고 다짐합니다. 작심 삼일 뿐이지만 다짐합니다. 아니면 다른 외부적인 요소를 사용하고 도움을 요청해서 그것을 딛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디딜 것은 우리를 다시 시작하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런데 결과는 똑같습니다. 필패입니다. 필패. 자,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주의 백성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칠 절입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다시 시작하게 하는 힘은요, 여호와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것, 바라보는 것입니다. 어, 저는 오늘 이 말씀에 대해서 단어를 하나로 압축해서 이 키워드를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것을 한 단어로 압축해 보면 회개입니다. 회개. 무엇을 회개하는 걸까요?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아무런 힘이 안 되실 것 같으신가요, 혹시? 아니요. 믿는 자의 시작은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그 믿음의 시작은 언제나 이 회개에 있습니다. 믿는 자의 시작은 언제나 이 회개에 있어요. 자신이 죄인임을 깊이 깨닫는 회개에 있습니다. 회개가 없으면요, 다시 시작하는 것이 불가능한 거예요. 자, 죄를 억눌러 놓고 회개를 안 해요. 하나님을 안 찾아요. 바라보지도 않아요. 회개를 안 하고 다시 시작하려고 해봤자 이 밑이 뭡니까? 구렁텅이에요. 시작이 안 돼요. 안 되는, 되는 것 같죠? 시작하다가 무너져요. 회개란 무엇입니까? 죄악된 나의 내면과 외적인 요소들을 의지하며 다시 시작하려고 했던 우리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동안 내 힘으로 다시 시작하려고 삶을 살아가려고 했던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바라보고 시작하겠다라고 다짐하는 게 회개라고요. 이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저 회개합니다. 우러러보는 것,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엎드려 하나님을 기다리며 기다리며 기도하며 나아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기다리며 기도한다. 지금 다시 일어설 힘이 나에겐, 내 주변엔 없다는 것을 깨닫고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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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시다는 것을 깨닫고 기도하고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다른 것을 바라보며 시작하려고 하였던 죄악으로 점철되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였던 우리들의 모든 심령과 시선을 온전히 다 하나님께 돌리는 것, 이것이 회개인 겁니다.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 한가운데에서, 그리고 원래 죄가 관영한 죄인인 내가 오직 하나님만 우러러 보겠다, 오직 바라보겠다 라는 다짐이, 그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무엇이냐면요, 여러 가지 정의가 있을 수 있겠지만 회개는 우리의 시선의 백팔십 도 회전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시고 진짜 다시 시작하게 하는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십니다. 우리의 회개에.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러러 볼 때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신다는 거예요. 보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을 우러러 볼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어떠한 일을 주시는지 말입니다. 이들에게 절대 필요한 거는 다른 것을 구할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일이었거든요. 하나님을 구하는 일이고 바라보는 일이었거든요. 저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 시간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보단 어떠한 은혜를 베푸시는지 한번 말씀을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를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미가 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를 어, 이 본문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네가 보리로다. 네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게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아멘. 어떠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회복을 주시는 것 같으세요? 하나님께 회개할 때 진정한 회복을 주셔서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역사가 이와 같습니다. 엎드려진 자, 엎드러진 자를 다시 일어나게 해주십니다. 어두운 데 앉아있는 자에게 유일한 빛으로 비추십니다. 주께서 대신하여 우리를 공격하였던 원수들과 논쟁해 주십니다. 얘는 내 백성이라고, 얘는 내 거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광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보게 하십니다. 정의와 공의가 하나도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보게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며 우리를 조롱하며 멸시하던 자들을 밟아버리십니다. 그것뿐이십니까? 우리의 지경을 넓히십니다. 지경을 넓히세요. 또한 낙심과 절망 중에 소망이 생깁니다. 성도는 항상 낙심 중에 소망을 품고 슬픔 중에 기쁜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남들이 보기에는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러한 성도들을 사랑하세요. 이렇게 어떤 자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을 우러러 바라보는 자에게, 회개하는 자에게 이러한 회복의 은혜를 주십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이 부재한 인생을 살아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이 전혀 없었던 우리들이 하나님이 임재한 인생, 하나님의 사랑의 임재 안에 거하는 인생을 살게 되어 참된 시작, 진정한 회복을 경험하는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에게 이러한 회복, 정말 놀라운 회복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이게 진짜 회복인데 우리가 진짜 회복이라고 평소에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진짜 최고의 회복을 주십니다. 무엇인 것 같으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회복, 바로 구원의 약속입니다. 이게 최고예요. 전도할 때만 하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 구원받습니다. 구원받으면 뭐 줘요? 뭘 줄까요? 죽은 우리를 살리셨는데 이 이상의 것이 뭐가 있을까요?
구원받은 백성은요, 보세요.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으면 그 자체로 계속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았으면 구원받은 인생은 계속 다시 시작할 수가 있어요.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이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 위해 자기 하나뿐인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이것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주신 하나님의 임재의 결정체입니다. 아까 전에 앞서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뭐가 없었어요? 죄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가 부재한 상태였잖아요. 하나님의 부재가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하나님의 임재의 결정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부재하였던, 부재하였던 우리 죄악되고 어리석고 연약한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임재하여서 우리에게 계시겠다는 최고의 약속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약속받는 구원인 것이고, 우리는 무엇을 믿는 거냐면 이 약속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겠다는 약속을 믿는 거예요. 죄가 관영된 세상 속에서, 그리고 죄가 가득한 우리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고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시겠다는 이 약속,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받는 이 약속이 우리를 매일 시작하게 하시는 겁니다. 매일. 그냥 이천이십오 년도를 다시 시작하는 힘이 아니에요. 매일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날마다 새로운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새로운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날마다 새로운 거예요. 새로운 창조의 역사니까요. 그거 자체가. 미가 선지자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들 계시죠? 미가 선지자의 이름의 뜻은요, 여호와와 같은 자가 누구인가라는 뜻입니다. 주와 같으신 분 누가 있을까? 하나님 외에 이러한 분이 누가 계시겠습니까? 사람들은 다시 시작하기 위해 외적인 요소와 내면의 죄악된 생각을 강화시킬 뿐입니다. 네, 보십시오. 오직 죄로 상한 심령을 소생시키시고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사 영생을 주시는 분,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 누구밖에 없으십니까? 하나님밖에 없으십니다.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은 다시 일어서기 위해 하나님 이외의 것들을 자꾸 하나님의 자리에 앉혀놓고 그것을 딛고 계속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재에 계시니까 그 하나님의 부재의 자리에 다른 하나님을 얹히는 거, 이게 뭘까요?
이게 우상숭배예요. 하나님이 같이 계셔야 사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우리가 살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우리가 살아요. 근데 그 자리에 계속 무엇을 앉히려고 합니까? 다른 것들을 앉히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내적인 요소, 우리의 외부적인 요소들을 계속 앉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경배하게끔 만드는 게 거짓된 세상의 흐름인 겁니다. 하나님은 필요 없고 그 자리에 이것만 있으면 되라고 말하는 게 흐름이라고요. 이거에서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어떤 거를 앉히려고 했는지 잘 생각해야 돼요. 자, 그런데요, 우리에게는 유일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셔서 그러한 자리에서 떠나게 하시고 오직 누구만 바라보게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만 바라게 하시는 겁니다. 부재하여서 죽었던 우리들에게 다시 찾아오신 하나님의 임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게 만드는 겁니다. 다른 것을 모시고 살아가서 그걸로 살아나려고 했던 우리들에게 그것은 너희를 살리지 못해. 내가 너와 함께 있어야 너희가 살아 하면서 약속으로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으로 누구만 바라보게 하십니까? 하나님만 우러러 바라보게 하십니다. 어, 하나님만 우러러 보는 이 회개는요, 세상에서 가장 어렵습니다. 이게 쉬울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오늘 하루만 돌아봐도 뭘 우러러 봤는지 금방 알걸요? 진짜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계속 어떻게 바꾸시는 역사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를 사랑하셔서 계속 나를 바라보라 그래요. 그러면 그 나 바라볼 때 거기에 회복과 구원의 확실한 약속이 있어서 그것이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진짜 살게 하세요, 이게. 그래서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힘을 주시는 겁니다. 이게 힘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신다. 정말 힘이 되십니까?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시작하게 하는 힘은 오직 하나님의 임재함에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는 것이 능력입니다. 뭐가 능력이겠습니까? 세상 앞에서 어떤 걸로 능력을 펼치실 거예요? 보여주실 거예요? 못 펼쳐요. 다 비교적으로 힘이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진짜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조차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힘이 있습니다. 이게 능력이에요. 이것은 영생의 능력입니다. 죄악된 세상에서 다시 살아나게 하는 힘은 이 힘밖에 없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그러한 힘이, 능력이 발휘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작하시면서 무엇을 우러러보며 시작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우러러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셨죠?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회개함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시는 참된 회복의 역사와 구원의 약속이 더욱더 우리 안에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그렇게 나타나는 한 해, 그리고 인생의 복된 발걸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